근데 소스는 괜찮지 않을까? <laughs> 떡볶이 소스. 아, 이 냄새 안 셨어. 여니까 냄새, 그냥 소스 냄새. 아, 너무 맛있겠다, 이거. 고추장, 고기 볶음. 응. 아, 냄새 다 괜찮은 것 같아. 예, 지포.
<laughs> 완성. 유학 오는데 신발 스무 켤레 가지고 온 남자가 있다?
그 와중에 이쁘게 찍어달라는. 어, 예. 드디어 한국에서 엄마가 보내준 제 물건이 거의 두 달 만에 도착했어요. 이게 한 삼십오 킬로그램짜리 패키지인데 이거 혼자 넣을 수 있을지 모르겠네. 예! My God! 이거 얼마나 신고 싶었는지.
이거 다시 사용할 수 있는 가방이라고 했는데 다시 사용 못할 것 같은. 고구마? 아리스 고구마? 이것도 진짜, 어, 이게 진짜 무거워. 이거 꼭 갖고 오고 싶었던 부츠였는데 너무 무거워가지고 못 갖고 와서 이번에 보내달라 그랬거든요. 저의 소중한 아카이브의 그 부츠. 바로. 아, 이거 여기 가방. 어, 어떡해. 아, 너무 웃겨 진짜. 치실, 고구마, <laughs> 냉동. 일단은 이거 꺼내고 정리해. 어머, 어머, 엄마 보냈어, 세상에. <laughs> 아, 대박. 이거 갖고 입고 싶었는데. 아, 너무 반갑다. 어, 멸치, 코인육수, 쌈장. 엄마가 은근히 먹을 것도 이것저것 야무지게 잘 챙겨서 보내줘가지고 누룽지, 비빔면, 짜파게티, 코인 육수, 막국수, <gasps> 막국수 먹고 싶었는데 떡볶이까지. 그리고 저희가 보리차만 먹거든요. <laughs> 그래서 아마 한국 갈 때까지 먹어도 될 것 같은 양의 보리차를. 예.
그리고 이게 뭐냐면 저희가 미국 오기 전에 잠깐 한 달 동안 광화문에서 지냈는데 산책하면서 보니까 호랑이라는 그 cutlery 브랜드가 서촌에 매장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들렸는데 너무 예쁜 거예요. 그래서 그때 주문을 해놓고 이제 짐 쌀 때 당연히 이제 가지고 오려고 같이 짐을 쌌다가 이게 생각보다 너무 무거워가지고 그래서 얘는 이번에 배로 보내달라고 부탁했거든요. 진정 하나하나 예쁘게 잘 포장해줬네요, 엄마가. 응. 무슨 순서가 맞는지는 모르겠지만 이렇게 두 세트 그때 구매했었고, 여기 보면은 저희 이름도 이니셜 아니다, 이름을 했구나. 저희 이름도 engraving을 했거든요. 그래서 이거 한번 잘 써볼게요.
저를 정말 뭐 알게 모르게 고생을 많이 했습니다. 알고 있습니다.
이 이름이 뭐였지? 이 찌개?
네네. 근데
정부 스스로 <laughs> 예약하고 결제한 거?
나라는요?
없죠.
나라.
인도적.
나라 또한 여러분이 오늘 결정해서 오늘
조치에 대해서.
기다란박 오랜만에.
항공권 예약까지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어, 너무 고마워.
그 언니 그 혹시 서희 볼 수 있으면은 서희 전해줘.
어, 알았어. 전달해줘 볼게. <laughs> 너무 고마워. 빠빠이. 바쁜데 뭘 내 것까지 만들어줬어. 고마워. 아이, 조심히 가. 어, 좋아, 좋아, 너무 좋아. 세상에, 미국에서 빼빼로를 받게 될 줄이야. 너무 감사합니다. 이거 M 샀는데 지금 입은 건 small 사이즈거든요. 이거 M 좀 클 것 같은데? 이거 화면에 색이 예쁜 게 안 담긴다. 진짜 예쁜데. 음.
오, quality가 엄청 좋은데 비싸네요.
I'm here to pick up my online order.
Hmm. This is so cute. This is so cute.
Yeah, I love this color.
I love this color. It's like, I don't know if she wants, she doesn't know if she wants to be um blue or purple, you know?
Yeah.
Like, okay, I'll, I'll print one receipt just so you have it, okay?
Mm-hmm.
Okay. There you are, love.
Thank you.
Of course.
맛있어? 오늘은 육수를 사골 국물로 했어. 물 말고. 그 비비고 육수 있잖아.
음.
너무 예쁘다, 계란말이.
오늘은 이장훈님과 함께 H마트 장 보러 가, 아, 같이 가! <laughs> 장 보러 가기. <laughs> 아니, 화면으로 보니까 초록색 더 예쁘네.
근데 빵으로 안 가고.
알지 뭐.
삼백이십 불. 그래도 이거면 한 이 주 넘게는 먹어. 엄청 많이 샀죠? 남편 최애 캐러멜 땅콩 오늘은 네 개나. 그리고 저 풀무원 곡물 떡볶이 진짜 맛있거든요. 저거 두 개 사오고, 또 양심상 야채도 조금 사고, 마파두부 소스랑 부대찌개 소스. 그리고 확실히 에이치마트 고기 퀄리티가 좋아서 이런 고기류들 좀 사와서 이거는 소분해서 다시 냉동하려고요.
시즌 게 있어. 그래서 내가 어 이거
아, 그 조그마한 게 저번에도 한번 나왔어?
어, 저번에는 빨간색, 검은색 이렇게 해가지고.
So that's
<laughs>